예, 금년에 콩이 처음에는 잘 나지 않아서 한 3번, 4번 다시 심어서 콩을 심었는데 이제 콩이 어느 정도 성장하고 보니까 그런대로 콩이 괜찮게 됐습니다. 이제 앞으로 콩 관리를 잘해서 이왕이면 많은 수확의 콩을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을 한번 다해 보겠습니다. 예, 오늘 아침에 콩 수확의 작업은 콩 사이에 나 있는 지심, 잡초를 제거하는 작업을 오늘 아침에 했습니다. 제가 아침에 약간 늦잠을 자서 한 7시쯤 나왔는데 그래도 약 한 절반 정도의 잡초 작업을 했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좀 빨리 나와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안전히 콩 사이에 나 있는 작업, 잡초 작업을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사랑하는 청포도 내살미 복음 가족 여러분, 오늘 하루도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데 건강관리 유념하시고 오늘 하루도 복되고 즐거운 예수님이 주신 기쁨으로 승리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. 하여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아침 콩밭에서 인사를 마감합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